사람들은 운명이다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과연 운명이란 게 있을까요? 대부분의 사람은 운명의 틀 속에서 살아갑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초자연적인 힘에 끌려 살아가는 것이죠. 운명이 있다는 것을 알면 과거를 해석하는 눈이 달라집니다. 미래를 바라보는 통찰력도 생깁니다. 시대를 바라보는 안목도 생깁니다. 조급함을 내려놓게 됩니다. 여유가 생기는 것이죠. 지혜도 생기게 됩니다. 운명이라는 단어를 성경적으로 바꾼다면 좁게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큰 틀에서 보면 하나님의 경륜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개인의 인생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인도하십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야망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끌고 가십니다. 요셉이 그랬습니다. 요셉은 17살 때 하나님의 비전을 봤는데요. 요셉의 나머지 인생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주신 그 꿈대로 되어졌습니다. 노예로 가게 되고 또 보디발 아내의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 들어가게 되고 감옥에 들어가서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했는데 그 관원장이 요셉을 잊게 되고 2년 후에 파라오가 꿈을 꾸게 됩니다. 요셉은 30살에 파라오의 꿈을 해석합니다. 인생이 완전 역전되게 됩니다. 17살 때 자기가 꾸었던 그 하나님의 비전대로 요셉은 통치자가 됩니다. 이집트의 서열 두 번째가 됩니다. 형제들이 와서 자기가 본대로 다 엎드려 절하게 됩니다. 개인도 그랬지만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시대도 하나님의 경륜 속에서 철저하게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끌고 갑니다. 대표적인 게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은 노예로 끌려갔는데요. 그 바벨론의 왕이 느부갓네살이었습니다. 느부갓네살이 어느 날 밤에 꿈을 꾸게 됩니다. 너무나 심각한 꿈이라 꿈을 해석해 줄 사람을 찾았습니다. 근데 바벨론의 모든 박사들이 왔는데 해석을 못하는 겁니다. 토막내서 죽이겠다고 딱 했습니다. 그때 다니엘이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비전을 보게 됩니다. 다니엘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비전을 보여주셔서 느부갓네살 왕이 어떤 꿈을 꿨는지 정확하게 봤습니다. 그 꿈의 해석도 얻게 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어마어마한 신상을 봤는데 머리는 황금이었습니다. 가장 강력한 바벨론 제국이었습니다. 또한 이 가슴과 이 팔은 은이었습니다. 페르시아 제국이었습니다. 또 배와 넓적다리는 놋이었습니다. 그리스 제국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정강이와 발가락은 좀 철도 있고 흙도 섞였는데 로마 제국이었습니다. 그걸 정확하게 바벨론의 운명에 대해서 다니엘이 해석해 주사 이 느부갓네살 왕은 어찌나 놀랐던지 벌떡 일어나가지고 갑자기 다니엘 앞에 엎드려서 절하게 됩니다. 그 순간 다니엘은 바벨론의 넘버 2가 됩니다. 하나님은 시대도 하나님의 마음대로 움직이십니다. 모든 것은 전 지구상의 총리, 대통령, 왕들이 있지만 하늘에서 다 결정해가지고 인도하시는 것을 다니엘서를 보면 정확하게 알게 됩니다. 그게 하나님의 경륜입니다. 결론 맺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하나님의 사람들, 믿음의 원로들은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이 있다는 것을 알고 인정했습니다. 그걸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섭리에 하나님의 경륜에 자기 인생을 던졌습니다. 그걸 따라간 겁니다. 자기 마음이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스케줄을 따라갔습니다. 자기 생각이 아니라 내 생각과 내 기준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이 뭔지 그걸 분별하면서 따라갔습니다. 자기 감정을 내려놓고 하나님 주시는 영감을 따라갔는데요. 그들은 완전히 승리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경륜, 이걸 분별하면서 승리하는 축복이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